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교육부 헌신 예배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이 현 시대를 진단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을 성경적으로 양육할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며 온전히 감화 감동하여 주시사 온전히 우리의 자녀들을 성경적으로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우리가 정말 기도했던 대로인데요. 먼저 현 시대를 잠시 진단하고 어떻게 하면 이 시대 가운데에서 성경적으로 우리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그 PPT를 띄워주시면요. 요즘 시대의 특징으로 하나를 얘기를 드리자면 무종교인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굉장히 특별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거 넘겨주시면 한국은요 84년부터 2014년까지 30년간 이 무종교인의 수가 점차 줄었습니다. 이 소리가 무엇인가 하면 무종교인의 수가 줄었다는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종교인의 수는 늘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무종교인의 수가 늘고 있었다는 것은 우리가 전도할 때 그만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종교에 관심이 있었고 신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것이 그만큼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죠. 네, 그동안은 그렇게 쉬웠어요. 그런데 다음에 한번 넘겨주시면 이러한 기조가 2010년을 기준으로 해서 변화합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어떠한가 하면 넘겨주시면 급속도로 무종교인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이 무종교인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유신론에서 무신론으로 넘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신론은 신이 있다라는 것에서 신이 없다는 기조로, 신은 죽었다라는 기조로 이 시대가 지금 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전에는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람들은요, 신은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뭐 알라, 부처, 뭐 예수 중에서 누가 진짜 신인지 설명해 주면 됐어요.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무신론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신은, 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 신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알라, 부처, 예수 중에서 누가 참신인지 뭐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살 수 있고 뭘 먹고 어디 놀러 가고 오로지 이런 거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어떤 이 무종교인의 증가라는 것은 즉 복음을 증거하기가 매우 어려운 시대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적인 영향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적인 영향은 부모 세대인 저와 여러분들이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아니면 어린아이들, 이 청소년들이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시대의 기조에 더 영향을 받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러한 시대에 따라 영향을 받겠지만 우리의 영향을 받는 것 배 이상으로요, 우리의 자녀들은 이런 시대 기조, 어떤 무신론의 기조에 영향을 깊숙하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는 무엇인가 하면 이런 무신론 시대 가운데서 우리 자녀들을 신앙 교육하는 것이 쉽다 어렵다? 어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식하셔야 됩니다. 오늘날 시대 가운데 우리 자녀들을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교육하는 것은요 매우 어렵습니다. 이전에 하던 대로 똑같이 신앙생활을 똑같이 가르쳤다가는요, 우리 부모 세대가 우리에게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의 자녀 세대를 신앙적으로 교육을 한다면 우리의 다음 세대 양육은 실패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것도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오늘 본문의 핵심은 한마디로 이렇습니다. 한번 넘겨주시면 오늘 본문의 핵심은 자녀의 신앙교육은 누가 시키라고요? 부모가 시켜라 해요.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오늘 쉐마 말씀의 핵심은 자녀의 신앙교육은 부모가 시키라는 겁니다. 참으로 오늘날 이 어려운 시대, 유신론에서 무신론으로 시대를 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자녀의 신앙교육은 교회가 아니고 어떤 기관이 아니고 가정이, 부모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다음 넘겨주시면요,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뭘 말하는 걸까요? 167대 1. 뭘 말하는 걸까요? 바로 일주일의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영향을 받는 시간은 1시간이에요. 그런데 세상을 통해서 교회 밖에서 이 아이들이 어떤 비성경적으로 영향을 받는 시간은 어떻습니까? 167시간입니다. 이렇게 어떤 비율적으로 압도적으로 차이 나다 보니까 여러분, 교회 교육만으로는 힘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런 어떤 신앙을 더욱더 가정에서 너무나도 우리 아이들을 잘 가르쳐야 되는데, 그런데 오늘날 기독교 가정이나 비기독교 가정이나 이 일상의 모습이 또 동일해요. 그러니까 주일에 어떤 교회에 한 시간 나오는 거 말고는 별반 차이 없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뭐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건 똑같아요. 야, 공부 잘해야지. 야, 좋은 데 취업해야지. 야, 좋은 대학 가야지. 야, 인생 성공해야지. 야, 그런데 너 그렇게 해서 공부해서 되겠어?
교회를 다니시는 부모님이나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부모님들이나 평소에 강조하는 말이 같은 거죠. 그러다 보니 아무리 주일학교에서요, 뭐 담당 교역자가 막 피를 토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전하지만 주중에 평소에 듣는 말이 그런 말이다 보니까 이 주일에 하는 사역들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한 조사 결과에 의하면요, 넘겨주시면 기독 청소년 500명을 대상으로 매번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내 신앙에 가장 영향을 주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1위는 엄마예요. 그리고 2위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2위는 어때요? 교역자, 뭐 학교 교사, 그리고 아버지가 4위였는데 이런 어떤 부모애가 영향을 주는 것이 제일 이게 가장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요 47%, 52%, 54%고요. 아빠가 4위, 2위, 2위인데요. 9.8%, 16.5%, 33%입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영향력이요 87%예요. 부모의 영향력이. 교역자, 담당 선생님 할 거 필요 없고요. 부모에게 가장, 이 자녀에게 가장 영향력을 주는 요소는 바로 엄마와 아빠입니다. 이것은 코로나를 지나면서 더 뚜렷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청소년들이 친구를 가장 좋아하고 친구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이 청소년들이 이러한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보다 더 어린 초등학생들은요, 이보다 더 어린 유아 유치부는요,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우리 자녀 다음 세대에게 가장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부모예요. 또 최근에 발표되어진 한국 갤럽을 통해서 발표된 우리나라에 넘겨주시면 성인 기독교 분포율은 17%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청소년 기독교 분포율은 몇 프로예요? 3.8%입니다. 저 때만 하더라도요, 한 반에 뭐 한 40명, 50명 뭐 이랬거든요. 그러면 그 반에요, 꽤 많은 아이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학생의 반 아이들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한 반에 한 22명, 23명 이러거든요. 그러면 22명, 23명이면요, 이 3.8%라고 하는 숫자는 바로 우리 아이가 그 반에 있으면 한 명이 있는 거고요. 우리 아이가 없으면요, 없어요. 그 정도로 오늘날 이 청소년들의 어떤 한 반의 기독교인의 수는 적습니다.
근데 봐봐요. 부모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하다 했습니다. 맞죠? 부모의 신앙력은, 신앙의 어떤 전수 영향력은 어마어마한데, 그런데 그런 어떤 부모들은 이렇게 17%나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청소년은 3.8%밖에 안 믿고 있다. 그렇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겠어요? 부모의 영향력이 자녀들에게 신앙적으로 온전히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미치고 있지 못하다. 미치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다음 세대를 양육해야 될 부모들이 제대로 자녀들을 신앙교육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이 시대가 급변할 때마다 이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세대를 준비하셨는데, 그렇게 새로운 세대를 준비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넘겨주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여기서 보면 이것도 보시면 어떤 하나님이 누구신지 이 말씀을 어디에 새깁니까? 머리에 새기는 게 아니에요. 어디요? 마음에 새겨야 돼요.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중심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중심 가운데 새겨야 돼요. 근데 이 중심에 새기는 것이 그냥 저절로 너는 어떤 부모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것들은 자연이 되어진다 라고 말합니까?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여러분, 머리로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머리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노래 불렀던 것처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은 예수를 앎이라고 노래로는 가르쳐 줄 수 있는데, 이것이 마음으로 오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부지런히 가르쳐야 돼요. 이거는 부모의 숙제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건 뭐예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앉아있는 부모님들, 여러분들이 만난 하나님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만난 그 실제적인 이야기를요, 실제적인 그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그 간증을요, 우리 아이들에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전해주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시시때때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앉아있을 때든지 뭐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계속 수시로 전해주면 아이들의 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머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중심으로, 삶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다윗은요, 시편 78편 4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다윗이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를 우리 자손에게 결코 숨기지 않겠습니다. 뭐를요? 바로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어떤 그런 모든 일들을요. 다윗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목동이었던 제가 어떻게 다이아 골리앗을 무너뜨렸는지 제가 제 자녀에게 전하겠습니다. 제가요, 그 아둘람굴에서 살면서 참으로 절망스럽던 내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끌으셔서 왕으로 이렇게 이끌으셨는지 제가 그것을 제 자녀에게 생동감 있게 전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살아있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생생한 간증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자녀에게 전하겠다라는 그 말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예수님을 믿고 있는 17%의 부모가 정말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만난 그 하나님 경험한 그 간증거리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전한다면 아무리 이 시대가 악하고 아무리 이 시대가 무신론으로 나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떠나겠습니까? 2000년 교회의 역사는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선명하게 말합니다. 시대가 급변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음 세대를 강력하게 세우셨는데요. 넘겨주시면 마틴 루터, 존 칼빈, 쯔빙글리, 바로 이 종교개혁 시대의 어떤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가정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정은 작은 교회이자 언약 공동체이다. 여러분, 우리가 중세시대에 타락된 상황을 알죠? 그때 말했던 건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기도, 예배, 야, 그거 교회에서 하는 거야. 가정에서 할 필요 없어. 집은 그냥 쉬는 곳이지 예배하는 곳이야. 예배하는 곳이 아니야 라고 했었지만 이들이 말씀을 깨우치고 성경으로 돌아오자마자 공통적으로 내뱉은 말은 이거였습니다. 가정은 작은 교회이자 언약 공동체입니다. 가정에서 반드시 예배가 드려져야 되고 가정에서 반드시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라고 외쳤던 것이죠.
또한 1522년에 마틴 루터는요, 가정예배 설교집을 통해서 이렇게 전합니다. 예수 믿는 가정마다 부모는 설교자입니다. 또 그로부터 100년 지나고요, 이 청교도 시대 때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가정예배를 총회와 교회에서 엄격히 지도하라 말합니다. 뭔 말인가 하면요, 이 밑에 있는 거예요. 가정예배를 시행하지 않는 가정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먼저로는요, 이 사적으로 권면합니다. 개인이 찾아가서 권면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려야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가정에서 예배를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근데 이런데도 말을 안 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당회가 얘기합니다. 장로님들이 말하고요. 찾아가서 얘기하는 겁니다. 예배 드리셔야 됩니다. 그런데도 말을 안 들어요? 그럼 뭐라는가 하면 수찬정지를 하는 거예요. 이 수찬정지를 한다는 건 뭐예요? 성만찬을 할 때 이 사람은 빼주는 거예요. 당신은 성만찬을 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당신은 이 어떤 부모로서 해야 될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신은 우리 교회 교인으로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로요. 어때요? 가정에서 예배를 하고 부모가 자녀를 신앙 교육하는 것을 아주 엄격하게 다스렸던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한 이런 전통은요, 우리 한국 선교 초기에도 너무나도 잘 받아들여집니다. 보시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일학교는 그 부모의 가르치는 것을 보충하는 것이니 부모가 그 책임을 내려놓고 그 선생이 다 할 수 없느니라. 이건 초대교회 때 목사님들을 가르칠 때 했던 얘기예요. 바로 주일학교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부모가 가르치는 것을 보충이에요. 주가 누굽니까? 교회 학교가 아닙니다. 주일학교가 아닙니다. 주일학교는 부모가 가르치는 것에 보충하는 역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어떤 신앙 교육하는 것을 그냥 뭐 목회자가 하겠지, 담당 교역자가 하겠지, 담당 선생님이 하겠지 하고 그냥 책임을 내려놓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어땠습니까? 청교도 때도, 종교개혁 때도, 한국 선교 초기 때도 이런 얘기는 계속해서 이루어졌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얼마나 이 말씀을, 이 원리를 잘 따르고 계십니까?
자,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자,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일 말씀을 자녀들과 나누십시오. 여러분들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지금 초등 2부 3학년 4학년부터요, 이 고등학교에 이르기까지 모든 예배가 지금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되어지는 말씀, 이 마가복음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뭐 시간차가 있을 수 있어요. 한 주나 두 주 정도의 시간차가 나고 있지만 여러분 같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일이 끝나면요, 아이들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어떤 말씀 들었니? 한번 나에게 설명해 줄래? 한 1분 정도만 설명해 줘봐. 이렇게 해서 매일 이 아이가 오늘 그 주일학교 예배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도대체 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는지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듣고서 혹여라도 보충해주고 싶은 것, 또 여러분들이 셀을 통해서 나눴던 이야기 가운데 은혜 받은 것이 있으면 나누어 주십시오. 동일하게 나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지금 3학년, 4학년부터요 고등학교 때까지 지금 동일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어봐 주시고, 예, 그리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뭘 느꼈니? 뭘 깨달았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정 예배를 드리십시오. 여러분, 온누리 매일 성경 우리가 지금 나눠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한 1년 뭐 지금 절반 가까이 되고 있는데, 막 어느 데는 되고 있고 어떤 데는 안 하고 있고, 막 어떤 데는 보니까 막 취소도 하더라고요. 바이블 타임 이제 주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가정에서 챙기셔야 됩니다. 가정에서 시간을 정해서 저녁마다, 예? 아이들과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같이 말씀을 읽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가운데 혹시 모르는 내용들이 있으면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말씀을 또 풀어가는 과정 가운데 여러분들이 경험한 어떤 그런 얘기들이 있으면, 신앙의 간증거리가 있으면 나눠주셔야죠. 그게 부모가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름 사역에 동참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요, 언제 은혜를 받는가? 결국 여름 사역입니다. 이 여름 사역을 놓치면요, 사실 은혜 받기 쉽지 않아요. 우리가 이 여름 사역에 모두가 집중해야 됩니다. 교회 전체가요, 이 여름 사역에 집중해야 됩니다. 어디 뭐 여름 사역, 여름 성경학교란 어떤 수련회 기간에는요, 여러분들 어디 놀러 가면 안 돼요. 어떻게 책임지려고, 하나님한테 어떤 책망 받으려고 그때 다 놀러 가십니까?
여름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로 나와야 돼요. 그리고 부모는 그냥 단순히 보내놓고 아, 나는 보냈으니까 끝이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 여기 들어오실 때 받으셨습니까? 여기에 보시면 각 부서마다 집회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고 함께 기도해 주셔야 돼요. 특히나 이 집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좀 장소와 시간을 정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올 수 있으면 그 현장으로 와서 뒤에서 같이 기도하면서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뭐 조영숙 권사님, 하나님 능력을 주시고 같이 기도하면서 들으세요. 같이 기도해 주세요. 왜 그 중요한 이 자녀들의 신앙교육 자꾸 무책임하게 그럴 것입니까? 여기 왼편을 보십시오. 나의 자녀를 여름 캠프에 반드시 참여시키겠습니까? 바로 이때? 예. 이때 어디 휴가 가시면 안 됩니다. 놀러 가시면 안 돼요. 우리의 휴가는 수련회요, 여름 성경학교 해야 됩니다. 여름 캠프에 새 친구를 데려오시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친구들 이때 아니면 언제 전도하겠습니까? 전도하셔야죠. 그리고 여름 캠프 때 집회에 방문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거 정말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어른이 17%가 믿고 있는데 자녀들은 3.8%밖에 안 믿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있는 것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바꾸셔야죠. 바꿔야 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옆에 있는 내용들 같이 적어주시고, 또한 수박 헌금 있죠? 여러분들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 간식거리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많이들 지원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셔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여름 수련회 때 정말 각 부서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내려졌습니다 라는 간증거리들이 넘쳐나는 이번 여름 수련회, 여름 성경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각 부서 선생님과 사역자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두의 사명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이 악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시대에 휘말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성경으로 잘 양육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관심을 갖게 하시고 더욱더 열심으로 열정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회심하게 하시고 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